유해화학물질로 영업을 하려면 영업허가 신고를 진행하여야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유해화학물질 영업허가 제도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게요. 유해화학물질 영업허가 제도는 화학물질관리법 제이십팔 조에 따라 시행되며 유해화학물질로 영업을 하려는 자는 환경청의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다음은 유해화학물질 영업의 종류입니다. 첫 번째는 유해화학물질 제조업입니다. 판매할 목적으로 유해화학물질 중 허가물질 및 금지물질을 제외한 나머지 물질을 제조하는 영업입니다. 두 번째는 판매업입니다. 유해화학물질을 상업적으로 판매하는 영업을 말합니다. 세 번째는 보관 및 저장업입니다. 유해화학물질을 제조, 사용, 판매 및 운반할 목적으로 일정한 시설에 보관하거나 저장하는 영업입니다. 네 번째는 유해화학물질 운반업입니다. 유해화학물질을 운반하는 영업을 말하며 항공기, 선박, 철도를 이용한 운반은 제외됩니다. 다섯 번째는 사용업입니다. 사용업은 제품을 제조하거나 도장하는 등의 작업 과정 중에 유해화학물질을 사용하는 영업을 말합니다. 다음은 유해화학물질 영업허가 신청 및 접수 내용입니다. 영업허가는 제출 서류를 구비하여 업종별 해당되는 소재지를 관할하는 지방환경관서에 제출하여야 합니다. 제조업은 물질을 제조하는 시설의 소재지이며 판매업은 물질을 보관 및 저장하는 시설의 소재지 관할 지방환경관서에 제출합니다. 판매업의 경우 별도의 보관 및 저장시설을 보유하고 있지 않을 때는 주로 판매 행위가 이루어지는 판매 장소 또는 사무실 소재지 관할 지방환경관서에 제출합니다. 다음 보관 및 저장업은 보관 및 저장시설 소재지에, 운반업은 운반 차량의 차고지 또는 차량 등록지로, 사용업은 물질을 사용하는 시설 소재지 관할 지방환경관서에 제출하면 됩니다. 세 번째는 유해화학물질 영업허가 신고를 진행하기 전 선행사항에 대해 살펴볼게요. 선행사항에는 세 가지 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 화학사고 예방관리 계획서 적합 결과 받기. 두 번째, 유해화학물질 취급시설에 대한 설치검사 결과서 받기. 세 번째는 유해화학물질 관리자 및 기술인력을 선임하여야 합니다. 첫 번째는 화학사고 예방관리 계획서를 작성하여 심사를 받은 후 적합 결과서를 제출하여야 합니다. 두 번째, 유해화학물질 취급시설 설치검사를 진행하여 적합 판정을 받은 검사 결과서를 제출하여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유해화학물질 관리자 및 기술인력을 선임하고 신고를 하여야 합니다. 지금까지 유해화학물질 영업허가 제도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